디노파이어의 휴대폰 게임 패드는 최신 블루투스 기술과 홀 이펙트 스틱을 사용하여 부드러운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와 iOS 플랫폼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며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트리거 버튼은 홀 선형 타입으로 정밀한 컨트롤을 보장합니다. 디노파이어 게임 패드는 게임을 더욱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어떤 스마트폰이든지 손쉽게 연결 가능합니다. 패키지 또한 포함되어 있어 안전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디노파이어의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게임의 재미와 승률을 함께 높여보세요. 이 소파 커버는 거실에 적합한 두꺼운 자카드 패턴으로 현대적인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다양한 크기 옵션으로 1인용부터 5인용까지 선택할 수 있어 L자형 코너 소파 및 단면, 더블, 3 좌석 소파에 모두 적합합니다. anti-slip 기능이 있어 소파에서 미끄러지지 않으며 기계 세척이 가능하여 관리가 용이합니다. 하프 커버 타입으로 가을과 겨울 시즌에 적합한 제품이며 100% 폴리에스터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맞춤 제작도 가능하여 소파의 크기와 스타일에 꼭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패브릭 스타일은 심플한 플레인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다양한 인테리어 스타일과 매칭이 쉽습니다. 이 카메라 가방은 다양한 카메라 및 액세서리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입니다. 다양한 장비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과 내구성 있는 재질로 제작된 이 가방은 카메라 장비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특히 방수 기능이 있어 비가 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카메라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깨 배낭 스타일로 되어 있어 장시간 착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이 가방은 두 개의 DSLR 카메라와 여러 개의 렌즈 및 부가 장비를 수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다양한 사진 촬영 요구에 이상적입니다. 삼각대까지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 야외 촬영 시에도 매우 유용합니다. 일상적인 사용에서부터 전문적인 사진 촬영까지 활용 가능한 이 가방은 카메라 애호가들에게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이 전기 네일 드릴은 최대 45,000rpm의 속도로 손톱을 매끄럽게 정리할 수 있는 전문적인 도구입니다. 전기 파일과 HD 디스플레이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금속 매니큐어 펜은 견고한 제작으로 내구성이 높고 20W의 힘으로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다양한 네일 샌딩 작업에 적합하며 사용하기 쉽고 매니큐어를 더욱 완벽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전압은 1EV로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가볍고 휴대하기 쉬운 디자인으로 집에서도 쉽게 전문가 수준의 네일 아트를 가능하게 합니다. 네일 아트에 관심이 많거나 자주 손톱 관리를 해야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TRAFZA 여성용 레트로 단색 지퍼 bomber 재킷과 high waist lace-up loose velvet 팬츠 세트는 세련되고 편안한 스타일을 추구하는 여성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니트 직조 공예로 제작된 이 세트는 high waist 디자인의 wide leg 팬츠로 발목 길이까지 내려오는 우아한 핏을 자랑합니다. 봄과 여름 시즌에 어울리며 오피스 레이디 스타일로 일상에서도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견고하며 높은 원단 함량으로 질리지 않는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평면 앞면 스타일과 O자형 넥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전체 소매 길이로 어깨부터 손목까지 안정적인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지퍼 장식과 drawstring 타입의 클로저로 실용성을 더해 편리한 착용이 가능합니다. 이 다기능 접이식 충전 스테이션은 아이폰 16, 15, 14 프로 맥스는 물론 에어팟과 애플워치 등 다양한 애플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QI2 magnetic 무선 충전기를 통해 보다 효과적인 충전이 가능하며 최대 출력 전력은 15W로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제나라 인증을 받은 안전성과 Type-C 연결관 유형을 사용하여 더욱 안정적이고 빠른 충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여 출장 혹은 여행 시에도 최적의 충전 솔루션입니다. 이 제품은 애플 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된 최신 충전 솔루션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관리하고자 하는 고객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혁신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이 결합된 이 제품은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고객에게 이상적입니다. 이 성인용 빌딩 블록 세트는 2336개의 정밀한 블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체계적인 구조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조립 과정에서 터프한 매력을 가진 랜드로버 디펜더 90의 진정한 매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사용 후기에서는 블록의 세밀한 디테일과 놀라운 내구성이 높은 만족도를 자아냅니다. 제작이 완료된 후에는 멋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제격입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으며 창의적 취미 활동 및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포레버릴리 26W 고출력 무선 목 어깨 마사지기는 목, 어깨, 등, 허리, 종아리 등 여러 부위의 효과적인 전자 마사지기입니다. 사용자들은 집이나 사무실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의 무선 디자인을 특히 선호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가 탑재되어 부드럽고 강력한 마사지 효과를 제공하며 충전식으로 사용시간도 충분합니다. 특히 피로가 쌓인 승모근 마사지에 탁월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 제품은 물리치료를 받는 것과 유사한 편안함을 전달하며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편입니다. 다양한 마사지 기능을 통해 일상 피로를 해소하고 편안한 휴식 시간을 보장합니다. DSPIAESTA 단일 블레이드 니퍼 3.0은 플라스틱 모델 및 전기 부품 작업에 특화된 고급 수공구로 다양한 DIY 프로젝트에 이상적입니다. 이 니퍼는 쉽게 깨끗하고 매끄러운 절단을 제공하며 정교한 작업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건담 플라스틱 모델 조립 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여 모델러들 사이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깔끔한 작업을 보장하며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DSPIAE 브랜드는 고객에게 높은 품질과 사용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이 니퍼는 정밀한 절단이 필요한 작업에 적합하며 특히 정밀한 디테일 작업을 필요로 하는 취미 활동에서 필수적인 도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TOOLTOP 디지털 오실로스코프 멀티미터 ET2010A는 전기 DIY 용품으로서 전기 테스트에 최적화된 2인 1 멀티미터입니다. 이 제품은 2.5 MSPS의 샘플링 속도와 1MHz의 대역폭을 제공하여 정밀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AC 및 DC 전압을 각각 최대 600V까지 측정할 수 있으며 전류 또한 AC와 DC 모두 10A까지 지원합니다. 주파수는 5MHz까지 측정 가능하며 다이오드 테스트 시 약 1.5V의 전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속성 테스트 기능을 포함하고 있으며 100UF의 정전 용량 측정과 0%에서 100%의 duty cycle 측정을 지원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능이 집약된 ET2010A는 전기 및 전자 작업을 위한 필수 도구로 고품질의 측정 결과를 제공합니다. 견고한 디자인과 휴대성이 뛰어나 현장에서의 사용이 용이하며 다양한 전기 테스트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화웨이의 최신 스마트워치 GT4 PRO는 패션과 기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남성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1.53인치 아몰레드 full circle 터치스크린과 360별 360 HD 해상도를 자랑하며 블루투스 통화 기능과 NFC를 통해 문 잠금 해제 및 오프라인 결제를 지원합니다. 또한 심박수, 혈압, 체온 모니터링과 수면, 활동 추적 등 다양한 건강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빠른 충전과 IP68 방수 등급을 통해 일상생활에서의 편리함을 극대화하며 구글 어시스턴트와의 호환성을 통해 더욱 스마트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은 메디아텍 CPU에 의해 강력하게 뒷받침됩니다. 게다가 밴드가 분리 가능하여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이제 패셔너블하고 실용적인 GT4 PRO와 함께 당신의 생활을 더 스마트하게 바꿔보세요.
앵커의 최신 메고 보조 배터리는 15W의 초고속 충전 속도를 자랑하며 매그세이프와 호환되는 고급스러운 휴대용 충전기입니다. USB Type-C 입력 인터페이스와 무선 충전기 출력 인터페이스를 갖춘 이 제품은 양방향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더욱 빠르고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전을 고려한 KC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편리한 무선 충전 기능과 조절 가능한 디자인을 통해 슬림하고 세련된 외관을 즐기며 어디서든 편리하게 스마트 기기를 충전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일상에서의 휴대성을 높여주는 앵커 메고 보조 배터리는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갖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남성용 워커는 펑크 방지를 위해 설계된 안전한 작업 신발로 강철 발가락 캡을 특징으로 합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도 발을 보호하며 극세사로 제작된 샤프트 소재는 내구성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에바 밑창은 가벼움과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 장시간 착용도 편안합니다. 레이스업 클로저는 개인의 발에 맞게 조절할 수 있으며 발목까지 오는 길이로 안정감을 더합니다. 이 제품은 봄과 가을에 착용하기 적합하며 패셔너블한 크로스타이 요소가 더해져 작업 현장뿐 아니라 캐주얼한 자리에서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컨지슈안 브랜드의 가장 최신 모델로 안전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추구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베이스어스 보이 30 무선 이어폰은 블루투스 5.3 기술을 탑재하여 안정적인 무선 연결과 최대 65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 6개의 마이크와 AI 통화 기능으로 선명하고 명확한 음질을 제공하며 50dB의 deep noise canceling 기술을 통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합니다. 또한 강력한 저음과 넓은 주파수 응답 범위 20Hz 2만Hz로 다양한 음악 장르를 풍부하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제품은 방수 기능을 지원하여 스포츠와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충전 케이스를 통해 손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어폰은 ABS 플라스틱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멀티 기능을 갖추고 있어 비디오 게임, 스포츠, 사무실, 공부 등 다양한 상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또한 AAC와 SBC 코덱을 지원하여 높은 품질의 무선 오디오를 제공합니다. 이 블레이저는 모든 시즌에 적합한 세련된 오피스 레이디 스타일로 긴 소매와 notched 칼라가 돋보입니다. 표준 두께의 직조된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클래식한 double breast closure와 포켓 장식이 있어 실용적입니다. 중년 여성을 위한 정규 핏 디자인으로 비스트레치 소재로 제작되어 탄탄한 실루엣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오피스 룩에 매치하여 전문적이면서도 우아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날이나 일상 모든 상황에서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폼보스 전기 거품 분무기는 차량 세차와 정원 관리에 최적화된 혁신적인 snow foam cannon입니다. 이 제품은 손쉽고 편리하게 고압의 물과 거품을 분사하여 차량의 디테일링 및 집 주변의 청소를 보다 효율적으로 돕습니다. 소유한 사용자들은 손쉬운 조작법과 강력한 세정 효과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특히 다양한 노즐을 통해 각종 세차 및 정원 작업에 맞춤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칭찬합니다. 또한 견고한 디자인 덕분에 장기간 사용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해 많은 소비자들에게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폼보스 제품 덕분에 세차 시간 단축과 더불어 뛰어난 세정력을 경험할 수 있었다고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7인치 어린이 태블릿은 아이들을 위한 최적의 학습 및 놀이 도구입니다. 쿼드 코어 프로세서와 4GB 램은 원활한 성능을 보장하며 64GB의 대용량 저장 공간은 다양한 앱과 미디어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9.0 시스템은 사용이 간편하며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학습 및 게임 앱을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IPS 패널과 1280x800 해상도의 선명한 화면은 콘텐츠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듀얼 카메라 시스템으로 사진 촬영도 가능하며 4000mAh 배터리는 오랜 사용 시간을 제공합니다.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고 사용이 편리하여 아이들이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언어 지원 덕분에 글로벌 콘텐츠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와이파이 연결로 인터넷에 손쉽게 접속할 수 있어 교육 콘텐츠를 무한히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유리 머그잔은 크리스마스 휴가 시즌에 특별한 분위기를 더해줄 아이템입니다. 물결 모양의 더블 레이어 디자인과 라운드 형태로 제작되어 파티나 특별한 경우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친환경 소재인 유리로 만들어져 환경을 생각하는 소비자를 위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브랜디 snifter 유형으로 잡기 편하고 음료의 맛을 더욱 살려줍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은 어떤 테이블 세팅에도 잘 어울리며 단일 수량으로 제공되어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에 친구나 가족과 함께 영화 감상을 하며 특별한 분위기를 더해보세요. 모델 번호 W5126으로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보장합니다. 이 유리 머그잔은 손쉽게 세척 가능하며 덕분에 유지관리가 용이한 것이 특징입니다. 누구든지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음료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